그러고.
씩 하고, 그지?
음. 기름이 제가 볼 때는 평소에도 위에서 그 시커먼 기름이 떨어졌을 거예요. 저도 가끔 그런 걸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공익신고요?
예.
그럼 공익신고자 보호 신청을 하면 되죠.
하면 뭐가 좋아요?
비밀 보장되고. 근데 유튜버는 비밀 보장 안 돼요.
아이고, 아, 그렇긴 한데 본 방송은 법률 방송과 함께 제작하고 있는 방송입니다.
이미 뭐 다 알고 있는 거니까.
그아 크로코다일입니다.
호로이로 호변입니다.
네, 로블로 십구 화 오늘은 던킨도너츠 식품위생법 위반 의혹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던킨도너츠의 그 안양 공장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아직 조사가 정확히 이루어진 건 아니라 가지고 의혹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번 일은 내부 고발자가 밝힌 건데요. 이걸 내부 고발자가 조작을 한 것이다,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가능성을 두고 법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설명을 좀 해드리면, 내부 고발자가 강은미 정의당 의원한테 영상을 제보하면서 언론에 알려졌는데요. 해당 영상을 보면은 그 도넛 생산 기계에 누런 때가 잔뜩 껴있어요. 그리고 도넛 반죽에도 기름때가 뚝뚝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안양 공장이 전국에 공급하는 도넛의 육십 퍼센트를 생산한다고 해요. 제일 많이 만드는 곳인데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심각한 거죠. 사실이면은 저도 이런 기름때가 섞인 도넛을 먹은 겁니다.
어, 던킨 언제 드셨어요?
한 일 년 전에 먹었습니다.
<laughs>
반죽에 떨어진 기름은 그 환기장치에 붙어있는 기름때로 추정이 되는데, 이게 이제 보통 이제 고깃집에서도 이거 잘 안 닦잖아요.
음. 그쵸. 그 환기구가 많이 더러워요.
환기구에서 기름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번에 근데 되게 비싼 한우집을 갔는데 그 떨어져가지고 시커먼 게 막 이렇게 묻은 거야.
음. 어떻게 했어요?
바꿔달라 했지.
환불 잘 안 하신다면서요?
아니 그건 바꿔야죠. 그거 뭐 닦아가지고 다시 뭐 먹을 순 없잖아요, 그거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 식품 전문가들이 이제 뭔가 알 수 없는 물질로 기계가 오염돼 있다, 오랜 시간 생산 설비에 세척이 안 된 것 같다, 이런 말을 했는데요.
음. 음.
도넛에 시럽을 칠하는 설비에도 누런 게 아니고 까만색 때까지 묻어나오니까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설비 일부에 곰팡이 같은 게 보이기도 했는데요. 던킨 측에서 아주 발빠르게 입장문을 내놨어요. 비알코리아 대표이사인 도세호 씨가 문제를 잘 해결하겠다, 깊이 사과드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내부 고발자가 왜 언론에 알리게 되었느냐. 그러니까 아마 고발자 신분으로는 이런 위생 상태를 지적할 만한 그런 힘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이게 공장 내에서 해결된 문제였으면 굳이 언론에 밝히지 않았겠죠.
그렇겠죠.
이 사건이 에스엔에스에서도 많이 알려지니까 네티즌들이 이제 못 먹겠다 그러고 막 친구들 엄청 태그해가지고 야 이거 좀 뭐 이제 던킨도너츠 먹지 말자 막 이러고 있는데 지 이미지에 굉장히 심한 타격을 입었어요.
음.
근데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여기서 내부 고발자가 이거를 조작했다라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던킨 측에서 제보를 한 건데 씨씨티비에서 내부 고발자로 의심되는 직원이 카메라를 설치해서 몰래 촬영하는 걸 발견했다.
예.
기름을 고의로 반죽에 떨어뜨리려고 시도를 했다. 기름이 잘 안 떨어지니까 이 고무주걱 같은 걸로 긁어내는 행동을 했다.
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 심지어 그 직원은 그 생산 설비에서 일을 할 시간도 아니었다고 해요. 그래서 던킨 측이 그 직원에 대해서 경찰 수사도 의뢰를 했다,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한쪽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데, 좀 이상한 거는 이, 고, 이 내부 고발자가 제보한 영상을 보면은 설비 위생 상태에 지적할 게 그 빵 반죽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음.
그 도넛 트레이나 뭐 이런 데 보면은 말도 못하게 때가 껴있고 누가 봐도 오랫동안 청소를 안 한 걸로 보여요.
맞아요.
그리고 이 공장이 이천십팔 년도에 위생점검 때 적발돼가지고 과태료를 냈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더 의심이 가는 거죠. 제가 뭐 여-, 이런 데서 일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뭐 얼마나 생산 설비를 돌려야 요 정도로 더러워지는지는 모르니까요.
근데 그런 공장들 유튜브 같은 데서 보면 진짜 엄격하게 깨끗하게 관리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영상에처럼 그 정도로 이제 좀 더러운 게 사실이다라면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식품을 대량 생산하는 공장들 있잖아요.
공장은 굉장히 깨끗하죠.
예, 굉장히 깨, 거의 뭐 반도체 요즘은 장난 아니거든.
맞아요. 엄청나게 깨끗하고 그거 뭐 끝나고 나면은 한번 쫙 해가지고 물 청소 쫙 하고.
씩 하고, 그지?
음. 기름이 제가 볼 때는 평소에도 위에서 그 시커먼 기름이 떨어졌을 거예요. 반죽에.
음, 음,
아마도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반죽에. 아, 이거 자주 떨어지는데 이씨 언제 떨어져 이러면서 <laughs> 기다리다가 그런 게 아닌가.
음. 뇌피셜인 거죠?
저희 내피셜입니다.
예, 예.
그래서 던킨 측은 이제 내부 고발자가 조작을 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기사를 내보내고 있고, 고발자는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공익신고자 보호신청을 낸 상황인데요.
음.
요 진실은 이제 수사가 더 진행이 돼야지 밝혀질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안양 공장이 실제로 위생관리를 엉망으로 했다면 이거 어느 기관에서 조사를 하고 처벌을 하는 건가요?
예, 뭐 일 차적으로는 다들 아시는 식약처, 그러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이제 점검을 하고 이 위생 상태나 이제 관리 상태를 점검을 한 다음에 이제 적발 사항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행정 처분을 내리는 거죠.
네. 네. 네.
이제 식약처에서는 보통 이제 과태료 처분을 내립니다.
네.
뭐 이제 공장을 딱 점검을 딱 했더니 이제 통지서를 딱 줘요. 야, 이렇게 이거 시정해라.
음.
이 부분에 대해서 과태료를 어, 매기겠다. 그러니까 너네가 혹시나 소명할 게 있으면은 의견서를 내라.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근데 뭐 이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식약처에서 하는 경우고요.
네.
문제가 좀 커지면은 그 수사기관이 개입을 하게 되겠죠.
그렇죠. 뭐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청소를 안 하고 그런 게 아니고 독 같은 게 나오거나 <laughs> 그러면
예. 그렇죠. 뭐 그런 상황이면, 근데 그런 걸로 가장 유명한 사건이 맥도날드 햄버거병 사건이에요. 예.
아, 맞아. 기억납니다.
이 햄버거병 사건이 뭐냐면 어떤 아이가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고 배가 아팠던 거야.
어, 어, 맞아. 네.
근데 이 패티가 덜 익어 있어서 그때 이제 햄버거병이라는 게 걸렸다라는 걸로 해서 이 소비자와 맥도날드 사이에서 이제 법적 공방이 치열하게 있었던 사건인데요.
아,
이 햄버거를 섭취하고 나서 아이가 상당히 몸이 안 좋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른바 이제 햄버거병으로 불리는 용혈성 요독 증후군이라는 게 걸렸대요.
아, 그럼 되게 심각한 병인데?
이 신장의 구십 퍼센트 기능을 잃었고, 이게 이제 맥도날드의 햄버거 패티 때문이 아닌가라는 의혹이 있었고요. 요건 이제 굉장히 피해가 크잖아요.
그쵸.
이런 경우에는 수사기관이 개입을 하게 돼서 이제 어떤 죄가 적용이 될 수 있냐, 그 과실로 몸을 아프게 했으니까 업무상 과실치상이 성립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식품위생법 위반 중에서 위반의 정도가 심하거나 피해가 클 때 또 십 년 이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다고 정하고도 있습니다.
아씨, 그 패티 좀 덜 구웠다고 그거 먹고 무지막지한 병에 걸리는 참.
근데 이 사건에서 문제가 뭐였냐면 꼭 이 패티 때문에 이 병이 걸렸는지 인과관계가 불명확하다는 거였어요.
네.
맥도날드 입장에서는 우리 패티 잘 구웠다, 이 패티 먹고 아픈 거 아닌 것 같다 라고 주장을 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뭐 원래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불법행위 손해배상이라고 하여서 피해자가 상대방의 과실을 입증해야 돼요.
네. 네. 어.
내가 왜 아프냐? 쟤 때문에 아팠다.
어.
이렇게 입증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야, 너랑 나 관계에서는. 그런데 이 상대방이 기업이다, 기업 때문에 내가 손해를 받았다라고 입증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을 상대로 또 이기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대로 기업이 아, 우리가 잘못 없다, 요걸 입증해야 되는 거예요.
아, 상대가 기업이 되면은 반대로 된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맥도날드 햄버거병 사건에 있어서는 맥도날드랑 피해자랑 서로 공방을 하다가 어느 정도 선에서 합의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사건으로 돌아가서 보면 아직까지 어떤 피해가 발생한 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식약처에 의한 과태료 처분으로 끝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쵸. 이거 먹고 뭐 죽은 사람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
그, 예, 그런데 이제 햄버거병 사건에 있어서처럼 어떤 피해자가 발생을 했더라면 이 던킨 도너츠 측에서는 업무상 과실치상으로 처벌받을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조물 책임법에 있어서 민사상 손해배상을 물어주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네. 근데 지금 아직 뭐 피해자가 없는 상황이니까요.
그쵸?
아마도 그 과태료를 받을 것 같은데, 과태료보다도 사실상 지금 이 사건이 바깥으로 퍼짐으로 인해서 기업 신뢰도가 많이 추락을 했고요.
과태료.
주가도 아마 떨어질 거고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사실상 뭐 예, 금융치료를 받는 거죠.
금융치료 받는 거죠, 뭐. 음.
근데 이게 이제 가정이에요.
네.
공장 위생 상태가 불량한 것도 맞고 내부 고발자가 반죽에 기름을 떨어뜨린 것도 맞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위생 상태를 고발하려고 일부러 하는 행동이다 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처벌을 면할 수 있을까요? 네.
그냥 이제 간단하게 이 내부 고발자가 허위로 조작을 했다. 그렇다면 어떤 처벌을 받을 수 있느냐 말씀드릴게요.
네.
뭐 첫 번째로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이 법인의 명예를 훼손한 게 맞잖아요.
네.
그리고 허위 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이 성립될 수 있고, 근데 만약에 사실이었다면 허위가 아니라 사실이니까 공익성에 의해서 뭐 면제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다음으로 그 기름을 떨어뜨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 속이는 거잖아요.
어. 네. 네네.
이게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도 성립할 수 있고, 그리고 기름을 떨어뜨림으로써 도넛 반죽의 효용을 해했잖아요.
어.
어, 이건 이제 손괴도 성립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냥 그 위생 상태가 더러운 것만을 제보를 했다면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죄들은 성립하지 않게 되겠죠.
그렇죠. 네. 그쵸. 근데 이제 이게 지가 아마 떨어지는 거 봤을 거야. 이 기계가 돌아가고 있을 때는 아마 위에서 떨어질 거예요. 그게 왜 떨어지냐면은 위에 올라가면은 굳는데 여기가 뜨거워지잖아.
음.
그 뜨거운 기름이 원래 있던 기름이랑 만나가지고 섞여서 녹아서 떨어지는 거야.
음. 어, 그 말을 들으니까 밑에 뜨거운 상태에서는 이 기름이 흘러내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아니 뭐 이거는 그냥 뇌피셜입니다.
네.
그냥.
아마도 공장이 이렇게 작동 안 하고 있을 때 가서 이렇게 했다면 아마도 떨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음, 음, 음.
위에서 기름이.
음, 그럼 뭐 반대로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사측이랑 어떤 어, 갈등 상태에 있었다.
네.
그래서 이제 좀 악의적으로 뭐 그랬을 수도 추측입니다. <laughs>
사측과의 어떤 관계가 좋지 않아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다. 네.
그냥 이제 요쪽에서 생각해보고 요쪽에서 생각해보고 심심해서 그러진 않았을 거니까.
네. 어. 아, 이게 뭐 정의감에 넘치는 사람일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고깃집에서도 사실상 몰라.
음,
기름이 다시 떨어진다는 거야. 왜냐면 기름이 이렇게 천장이나 뭐 이렇게 붙으면은 굳으니까 불을 켜가지고 이제 데워지면서 섞여가지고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고발자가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공익신고자 보호 신청을 낸 상황이다.
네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공익신고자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세요.
예, 이 공익신고라는 게 뭐냐면 이제 국민의 건강, 안전, 환경, 뭐 소비자의 이익, 뭐 이런 거를 침해하는 행위를 신고하는 거예요.
네.
신고로 인해서 누군가 피해를 받으면 안 되니까 이제 공익신고자 보호법이라는 걸 제정을 했는데요.
네네.
이제 공익신고자로 지정이 되면 비밀보장, 불이익 조치 금지, 신변보호, 책임 감면, 협조자 보호 이런 조치들로 의해서
저도 가끔 그런 걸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공익신고요?
예.
그럼 공익신고자 보호 신청을 하면 되죠.
하면 뭐가 좋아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비밀 보장되고. 근데 유튜버는 비밀 보장 안 돼요.
아, 뭐, 아, 그렇긴 한데 비밀 보장보다도 저를 좀 신변 보호.
이미 뭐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예. 인 게 누군지 신변 보호.
예.
아, 예, 뭐 충분히 가능하죠.
아, 그래요?
네.
저 공익적인 제보, 신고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뭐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다니까 다음부터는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아무튼 오늘 잘 들었고요.
네.
재밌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만!
호로요이!